네, 어, 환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대구 남덕교회에서 사역하고 있는 이광현 목사입니다. 처음 보는 목사지요. <laughs> 저도 여러분들 처음 뵙습니다. <laughs> 아, 그러나 주 안에서 말씀으로 함께 나눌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 과학이 없던 고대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비가 오지 않으면 그들은 신이 진노하여서 비를 내리지 않는다라고 믿었습니다. 생명을 유지하는 곡식을 자라게 하는, 그렇게 생명의 근원이 되는 비를 쥐락펴락하는 그 신께 자신들이 무언가를 잘못했기 때문에 비를 허락하지 않으신다라고 그들은 여겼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들은 신이 비를 내리기까지 기우제를 드렸습니다. 그 기우제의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들은 자신의 몸을 학대하면서까지 신의 마음을 충족시키려 하였습니다. 이것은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들의 싸움에서도 우리가 뚜렷하게 볼 수 있는 사건이지요. 바알 선지자들은 불이 내려지지 않자 칼로 자학하고 심지어는 환각 상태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러나 불은 절대 내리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우상 숭배자들의 신앙관입니다. 신이 노하지 않게 늘 신의 눈치를 봐야 하고, 인간은 인간이 신을 노하게 하면 벌을 받는 것이 당연하다 여기는, 그것이 바로 우상 숭배자들의 신관인 것이죠. 우리가 잘 알다시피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혀 다릅니다. 인간에게서 원인을 찾지 않고 오직 창조주이신 하나님 자신의 선하심에만 원인을 두어 우리에게는 구원이라는 결과를 안겨주십니다. 인간이 아무리 잘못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 잘못이라는 것이 하나님을 배신하는 것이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 인간을 향하여서 선하십니다. 믿으시지요? 그것을 증명한 사건이 바로 십자가 사건이었습니다. 그것이 성경이 전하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에 단 한 가지를 전하셨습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자신이지요. 하나님의 나라란 하나님의 통치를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어떻게 대하고 계신가에 대한 내용인 것이지요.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행동으로서 가장 많이 하신 것이 바로 가장 바로 하신 것이 바로 병자를 치료하시는 이적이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도 중풍병자를 치료하시는 사건이 나옵니다. 그런데 다른 병자들을 치료하신 사건과는 조금 장면이 다릅니다. 성경을 많이 읽어보신 분들은 바로 눈치를 채셨을 것입니다. 왜 중풍병을 바로 치료하시지 않고 앞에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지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앞에 있었던 본문에 나오는 병자들을 치료하신 그 사건들에 대한 목적, 병자들을 치료하신 이유를 분명하게 설명해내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율법학자들의 인상을 쓰게 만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하는 것은 율법학자들은 신성모독이다라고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잘 아셨을 거면서 예수님은 굳이 왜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리고 율법학자들은 왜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했을까요? 예수님이 왜 이렇게 말씀하셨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이 당시 사람들이 질병을 어떻게 이해했는지 저희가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질병을 죄에 대한 하나님의 형벌, 형벌이다 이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병에 걸리면 아, 저 사람은 죄를 지어서 하나님이 버린 사람이구나 라고 여겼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질병에 걸린 사람은 두 가지의 지옥 같은 현실을 경험해야만 했습니다. 하나는 질병이 주는 고통이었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형벌을 받고 있다라는 고통이었던 것이죠. 신앙 있는 사람이라면 첫 번째 이유도 분명히 고통스럽지만 두 번째 이유가 더 힘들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이런 병자들에게 절실하게 필요했던 것은 질병에서 치료를 받는 것과 더불어서 그보다 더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그 중풍병자를 향해 이 말씀을 선언해 주고 있으신 것입니다. 당신이 병에 걸렸다고 해서 하나님이 당신을 버리신 것 절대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이 선언을 던져주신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하신 많은 사역 중에 특히 병자들을 치료해 주신 이유는 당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다라는 영혼의 고통을 안고 사는 사람들을 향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그들에게 임하셨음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예수님 그의 삶을 통해서 손수 보여주신 것입니다.
임마누엘의 뜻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무슨 뜻이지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 말씀이 어디서부터 나왔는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 이 임마누엘이다라는 말은, 용어는 어, 구약 성경의 성막 제도에서부터 나온 말입니다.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과 이동을 하는 그 사이에 그들이 지낼 초막을 설치하였는데 가장 먼저 하였던 것이 그들 한가운데에 하나님이 거주하실 성막을 짓는 것이었습니다. 성막을 그들 가장 한가운데에 설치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되 땅에 못을 박아 뿌리 내림같이 우리 가운데에 계시되 그분은 우리를 떠나실 생각이 절대 없다라는 것을 그들에게 알리는 것이었죠. 우리가 죄 가운데 있고 우리의 모습이 어떠하던지와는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뿌리 내리시고 계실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거기에서 더 파생되어서 나온 단어가 바로 임마누엘이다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 지금 제 모습이 이렇게 엉망진창인데도요 라고 질문하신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답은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답은 하나님은 우리와 지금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은 그 선포를 지금 중풍병자에게 해 주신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이라고 크게 다르지 않지 않습니까? 지금도 병에 걸리거나 현실 가운데 어려운 일이 딱 닥치면, 닥치면 신앙을 가진 저희들이 가장 먼저 하는 생각이 그것입니다. 내가 뭘 잘못해서 하나님이 벌을 내리시는 건가? 하나님이 지금 나를 버리신 걸까? 당장 이 생각이 먼저 듭니다. 그렇지 않으십니까? 혹시 여러분 가운데 지금 어려운 가운데 계신 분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그런 여러분들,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무슨 말씀을 하실까요? 당연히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풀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내게 일어난 일은 하나님이 너를 버린 증거가 아니란다. 하나님은 지금도 너와 함께 계신단다. 걱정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꼭 그렇게 믿고 받아들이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누구에게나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고 힘들고 아픈 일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신앙이라는 것은요, 어려움이 오지 않도록 막는 것이 아니라 그 어려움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어떻게 이겨나가는가의 문제입니다. 성경의 대부분은 그런 인간의 삶을 대, 삶에 대해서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하나님의 형통이다라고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요셉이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게 된 상황을 두고 시편 백오 편의 기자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자기의 발목을 감싸고 있는 그 쇠사슬이 그의 영혼을 관통하는 것 같은 슬픔에 잠겨 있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런데요, 이 또 동일한 상황을 창세기 삼십구 장은 반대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요셉의 삶을 형통하게 하사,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형통이라는 것은 삶의 안정과 물질의 풍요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음을 아는 것, 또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 안에 있음을 믿는 것, 그것을 성경은 형통이다라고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의 고통 가운데 예수님은 어디에서 어떤 모습으로 계실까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허용하신 이유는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그 어떤 고통 속에서도 함께 하시겠다 한 그 약속을 성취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그 모습으로 우리의 고통에 참여하시고 우리의 고통에 위로하고 계신 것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고통스러운 삶에서 정말 절실하게 경험되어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빌립보 교회가 유대교 출신의 그리스도인들로부터 받았던 공격이 바로 이 공격이었습니다. 너희 가운데에 어려움이 찾아오고 힘든 일이 생기는 것은 너희가 잘못된 도를 받아들였기 때문이다 라고 공격을 받았지요. 그 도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바울이 전한 복음이었습니다. 너희가 잘못된 도를 받아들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희를 저주하시는 것이다. 봐라, 사도에 끼지도 못하는 너희의 목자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처지에 놓여 있다라고 공격을 받았습니다. 처음에 빌립보 교인들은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도리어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신뢰하는 통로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과 함께한 사도 바울은 돌이켜보고 돌이켜보고 아무리 보아도 참 사도였거든요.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참 종이었습니다. 그가 한 일은 단 한 가지, 복음을 전하는 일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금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 있다는 걸 알게 되었잖아요. 빌립보 교인들은 감옥에 갇힌 사도 바울을 보면서 이렇게 마음을 바꾸어 먹었습니다. 아, 진짜 사도가 진리를 전하다가도 저렇게 감옥에 갇힐 수도 있구나.
저 사도 바울에게 환난이 찾아온다면, 진짜 사도에게도 환난이 찾아오는 것이라면 나에게 찾아온, 우리에게 찾아오는 그 어려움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겠구나라고 이해하게 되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빌립보서의 다른 이름은 기쁨의 서신입니다. 그 짧은 글 안에 기뻐하라는 말이 얼마나 많은지요. 내가 감옥에 있으니 기뻐하라, 너희가 환난 가운데 있으니 기뻐하라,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본문으로 돌아와서 율법학자들의 인상이 굳어지고 예수님을 향해 신성모독이다라고 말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똑같은 이유입니다. 유대 전통의 병자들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버려진 자들인데 감히 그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선포를 했으니 바리새인들의 입장에서는 정신 나간 소리였다라고 여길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당연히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이다라고 그들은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철저하게 잘 지킬 수 있었던 원동력 중 하나가 바로 병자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병자들을 보면서 자신들은 하나님 안에 있다라고 안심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착각이지요. 병자들이 하나님의 버림을 받은 이유를 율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다라고 그들은 믿었습니다. 반대로 자신들은 율법을 잘 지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안에 있다라고 생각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더 잘 지킬 수 있었던 것이고 정말 진심을 다해서 그들은 율법을 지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에게 병자들은 하나의 안전장치와 같았던 것이지요. 그 비슷한 내용이 마가복음 오 장에 가면 나옵니다. 거라사 광인의 이야기 다 아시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군대 귀신, 군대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시자 마을 사람들이 두려워 떨며 예수님께 떠나주십시오라고 간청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의 그 행동이 감동을 먹어서 그랬을까요? 그 능력에 감동을 먹은 것이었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거라사 광인은 그 마을 사람들에게는 안전, 안전장치와 같았던 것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마을을 오가면서 그 광인을 늘 보았었고 그 사람으로 인해 자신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있다라고 믿었던 것이지요. 예수님이 그 안전장치를 부셔버린 것이었습니다. 자신들의 안전장치가 없어졌다라는 두려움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거부한 것이고 떠나달라라고 간청하였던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자칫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고난과 역경을 겪는 사람들을 보면서 아, 저 사람이 하나님께 무언가 잘못해서 저런갑다.
하나님이 노하셨는갑다라고 여기는 순간이 온다면, 혹여나 나는 저렇게 안 되게 조심해야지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이 있다면, 또는 내 삶이 평안한 이유는 하나님께 잘못하지 않아서야 라고 생각하는 순간들이 있다면, 우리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벗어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을 기록한 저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하는 것과 같습니다. 신앙이 깊어지고 있는 공동체를 이루고, 이루고 있는 당신들은 어느 편에 서실 것입니까? 바리새인의 편에 서실 것입니까? 아니면 말없이 중풍병자의 침대를 메고 온 네 사람의 입장에 서실 것입니까? 라고 지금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오 절 말씀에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라고 말씀하셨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믿음은 바리새인의 입장에서 아프고 괴로운 자들의 삶을 평가하고 그들의 안전, 그들을 안전장치 삼아 나의 믿음을 점검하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처지에 있는 자들과 함께함으로 함께함으로 하나님이 그들의 삶에 여전히 동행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의 삶으로 증명해 내는 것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살다 보면, 신앙생활을 계속하다 보면요, 우리의 본능은 어쩔 수 없이 바리새인의 입장에 서는 것을 원합니다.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선줄로 생각하는 우리들은 언제나 넘어질까 조심해야 한다라고 늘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기 읽어보셨지 않습니까? 욥기라는 성경을 마지막을 읽어보면 바리새인의 입장과 같았던 욥의 세 친구를 향한 하나님의 평가를 볼 수 있습니다. 혹시 성경이 있으시면 욥기 사십이 장 한번 펴보시겠습니까? 욥기 사십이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여호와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노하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수소 일곱과 숫양 일곱을 가지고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너희가 우미한 만큼 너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라. 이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 가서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더라. 팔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지요. 그런즉 너희는 수소 일곱과 숫양 일곱을 가지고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이것을 다른 번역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종 욥에게 가서 가지고 가서 너희가 용서받을 수 있도록 번제를 드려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용서하여 달라라고 빌면 내가 그의 기도를 들어줄 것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이렇게 말씀하셨는지 욥기 전체를 이렇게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욥이라는 사람이 고난을 받아 전 재산을 잃고 자식도 잃고 몸에 악성 종기가 났습니다. 욥을 찾아온 세 친구가 욥의 모습을 처음 보고는 옷을 찢고 일주일 동안 아무 말을 하지 못하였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친구의 모습이 엉망진창이었다라는 것이죠. 욥기 일 장과 이 장을 보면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삼 장이 딱 되면 삼 장부터 친구들 앞에서 욥이 자신의 생일을 저주하면서 하나님께 원망하며 울부짖습니다. 거기에 대한 세 친구의 반응이 한결같습니다. 네가 무언가 잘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를 벌하신 것이다. 욥은 항변합니다. 내가 잘못한 것이 없다. 세 친구는 다시 말합니다. 아니, 네가 분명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벌을 하신 것이다. 이 대화의 반복으로 계속 이어집니다. 욥기가 기록된 당시의 신앙관은 인과응보입니다. 하나님은 원인에 대해서 갚으시는 분이다라는 신앙관이 있었죠. 순종하면 복을 받고 죄를 지으면 벌을 받는다라는 신앙관이 그것이 틀릴 때도 있다, 온전하지 않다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기록된 것이 욥기입니다. 세 친구의 입장은 인과응보의 하나님입니다. 자신들의 사고 안에서 그것이 최선이었지만 하나님은 아까 읽은 그 말씀에 그들의 행동에 분노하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아픈 자를 향한 옳고 그름의 판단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세 친구가 처음 욥을 맞이하였을 때에 했던 행동처럼 옷을 찢고 일주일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으로 그의 아픔에 동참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의 행동과 이 욥의 세 친구의 신앙관은 신앙 공동체를 파괴하는 악함으로 우리에게 스며들게 됩니다. 모든 인간에게는 병이 찾아올 수도 있고 어려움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것과 하나님의 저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확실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고난을 하나님의 형벌로 여기면 우리는 공동체 내에서 꺼내놓을 수가 없습니다. 더 숨기게 되고 그러면 그럴수록 더 아프게 됩니다. 평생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던 권사님이 본인이 암이 걸리면 꺼내놓지 않습니다. 은연중에 자기 안에 그것을, 아픔을 하나님의 벌이다 이렇게 받아들이셨던 것이죠. 아니요, 꺼내놓으셔야 됩니다. 아픔을 꺼내어 놓고 함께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고난이 하나님의 형벌이 아님을 이해한다면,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벌이 아니다라고 받아들일 수 있다면, 공동체는 서로의 고통을 함께 꺼내어 놓고 함께 아파하고 위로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신앙 공동체로 불러주신 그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신앙 공동체, 이거보다 더 큰 일이 혹여나 있을까요? 신앙 공동체의 가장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 특히 예수님이 우리의 고통에 참여하듯이 우리도 서로의 고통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그곳에 나도 함께 하겠다라는 약속은 우리가 서로의 삶에 참여할 때 이루어지는 약속인 것입니다. 주님은 서로가 서로를 위로하고 함께 아파하는 그곳에 함께 하십니다. 무엇을 보면 알 수 있을까요? 고통 속에 있는 한 사람이 정말 위로를 얻고 오늘을 버틸 만한 힘을 얻는다면 분명 주님은 그 속에서 함께 하신 것입니다. 참여라는 이 단어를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신앙인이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단어가 참여란 이 단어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아멘. 그날이 되면, 이 세상이 완성이 되면 모든 눈물이 멈추고 죽는 것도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소리 나는 그런 아픈 것도 아무것도 없다, 없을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요, 반대로 말하면 조금 슬플 수는 있지만 살아있는 날까지는 눈물 날 일도 많고 애통할 일도 많고 아픈 일도 있다라는 뜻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저주가 아닙니다.
그 순간에 그리스도는 분명히 함께 하십니다. 어떤 모습으로요? 십자가에 달리신, 그렇게 나를 위하여서 피를 철철 흘리시는 그 모습으로 그 고통 가운데에 함께하고 계실 것입니다. 서로의 고난과 아픔에 참여할 때에 천국을 당겨서 맛보는 것이다. 저는 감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픈 일이 있을 때에, 눈물 나는 일이 있을 때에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신앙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서로의, 서로의 고난에 참여하여서 그리스도의 함께하심을 깊이 경험하는 우리 새 창조교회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아니하시고 고단한 삶에 참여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서로의 고난받는 삶에 참여함으로 그리스도의 함께하심을 경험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더욱더 서로의 고난에 참여함으로 그리스도의 위로와 새 힘 주심을 경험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